기독교 성서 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Every part of Scripture God blessed and useful one way or another, showing us truth, exposing our rebellion, correcting our mistake, training us to live God's way. 하나님의 숨소리 구약전서 열왕기상 16번째 시간입니다. 16절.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 아들 예후에게 임하여 바사를 꾸짖어 가라사대 내가 너를 징토에서 들어 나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거늘 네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네 백성 이스라엘로 범죄케 하여 저희 죄로 나의 노를 격동케 하였은즉 내가 너 바에사와 네 집을 쓸어버려 네 집으로 느밧 아들 여로보암의 집같이 되게 하리니 바에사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더라. 바사의 남은 사적과 무릇 행한 일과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느니라. 바사가 그 열조와 함께 자매 다르사에 장사되고 그 아들 엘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 아들 선지자 예후에게 임하사 바사와 그 집을 꾸짖으심은 저가 여로보암의 집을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모든 악을 행하며 그 손의 소위로 여호와 노를 격동케 하였음이며 또 그 집을 쳤음이더라. 유다왕 아사 제26년에 바사 아들 엘라가 다르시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을 위에 있으니라. 엘라가 다르사에 있어 궁녀 되신 아르사의 집에서 마시고 취할 때 그 신복 곧 병거 절반을 통솔한 장관 시므리가 왕을 모반하여 들어가서 저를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 곧 유다왕 아사 제27년이라. 시므리가 왕이 되어 그 위에 오를 때 바에사의 온 집을 죽이되 남자는 그 족속이든지 그 친구든지 하나도 남기지 않고 바에사의 온 집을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후로 바사를 꾸짖어 하신 말씀같이 되었으니 이는 바사의 모든 죄와 그 아들 엘라의 죄를 인함이라. 저희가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로 범죄케 하여 그 헛된 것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의 여호와 노를 격발하였더라. 엘라의 남은 사적과 무릇 행한 일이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느니라. 유다왕 아사 제27년에 시므리가 다르사에서 7일 동안 왕이 되니라.
때에 백성들이 팔레스타인 사람들에게 속한 깁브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진중 백성들이 시므리가 모반하여 왕을 죽였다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사람들이 진에서 군대 장관 오므리로 이스라엘 왕을 삼음에 오므리가 이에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깁브돈에서부터 올라가서 밧디르사를 에워쌌더라. 시므리가 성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 위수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놓고 그 가운데서 죽었으니 이는 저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함을 인함이라. 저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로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시므리의 남은 행위와 그 모반한 일이 이스라엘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느니라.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나스 아들 디브니를 쫓아 주로 왕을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쫓았더니 오므리를 쫓은 백성이 기나스 아들 디브니를 쫓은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음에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유다왕 아사 제 31년에 오므리가 왕이 되어 12년을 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6년 동안 치리하니라. 저가 은 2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 이름을 그 산 주인이 되었던 세멜의 이름을 좇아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전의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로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 헛된 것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노를 격발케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 베푼 권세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느니라. 오므리가 그 열주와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왕 아사 제38년에 오므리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 왕이 되니라. 오므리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22년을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 아들 아합이 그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로 아내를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숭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사당 속에 바알을 위하여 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었으니 저는 그전의 모든 이스라엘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노를 격발하였더라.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저가 그 뜰을 쌓을 때 맏아들 아비람을 이뤘고 그 문을 세울 때 맏이 아들 스굽을 이뤘으니 여호와께서 눈 아들 여호수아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